아, 오늘의 림월드는 추운 지역에서 사는 우리 여우 친구들 이야기죠. 여우는 여기 쿠린 네 마리에 미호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여우들이 살고, 민초마녀는 뭐 그냥 민초마녀예요. 우리 애들 추운 동네라서 지금은 삼 분기니까 가을이라서 지금 영하 십칠 도 정도인데 애들이 따뜻하게 입고 있어서 웬만하면 괜찮거든요. 지금 저번에 운 좋게 트럼, 운 좋게까지는 아니고 좀 힘들게 트럼보를 잡아갖고 트럼보 패딩을 입고 있어서 웬만하면 잘 버티는데, 문제는 미호들이 좀 춥다는 거죠. 미호들은 많이 추워요 지금. 민초마녀는 원래 잘 버티니까 괜찮고. 그래서 미호도 연구해줘서 애들 따뜻한 옷 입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애들 잘 버티고 행복하게 사는 게 이번에 목표예요. 메카노이드들도 있고 전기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지금 가장 문제는 이제 얘네들 태양화를 좀 못 얻었어가지고 애들이 자주 미칠 건데, 지금 여기서 지금 실-, 태양화는 수경재배가 안 돼갖고 지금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태양화. 태양화는 이거 하나면은 이제 평생 놀고 먹을 정도로 많이 있을 거고, 뭐 나머지 먹을 거는 여기서 태양등으로 더 키우고 나중에 여기 바깥에서도 키-, 더 키우긴 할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우리 애들하고 연구는 지금 박격포 같은 거 해서 우리 애들 방어도 좀 더 신경 써주고, 이번에 여기에는 나무가 없기 때문에 나무가 없기 때문에 우리 그 함정 킬존을 못 지어서 우리 애들이 좀 더 열심히 살아줘야 돼요. 일단 음, 밥도 지금 저, 어제는 밥이 없어서 너무 가난해 허덕였는데 이제 밥은 많으니까 수경재배는 지금 당장 늘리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러면은 우리 집 늘리고 뭐 방어를 좀 더 굳건히 하는 거에 좀 더 신경을 써볼까요? 그리고 석재 좀 얻었으면은 우리도 좀 또 좀 늘릴게요. 태암으로 어, 이만큼, 이만큼 늘려놓죠? 태암으로 이렇게 하고 했어. 그리고 방어 쪽에 있었거든요. 올가미 함정은 천이 없어서 못하는데 이 쿠린 화차도 궁금해. 화살을 타오르는 화살을 발사하는 고대 방어 무기래요. 화차. 어, 재장전이 이십 기 필요한데 재장전이 뭐가 재장전을 하는지 모르겠네. 재장전 비, 당 공격 횟수가 이십이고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일단 나무가 없어서 못해요. 나무는 나중에 그 구매해서 써야 됩니다. 여기는 나무를 사서 써야 되는 동네라서. 음, 자동 포탑도 됐고 가스 압장치 연결해놓고 여기다가 그 포탑을 만들어야 돼. 아무리 간이 킬존이라 해도 애들이 한 번에 몰려오는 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톡톡 놓으면 얘들도 이제 한 번씩, 한 명씩 오겠죠. 음, 이거 아, 곧 있으면 된다. 일단 요거 좀 이 정도 수확해서 애들 그 태양화 그 차 좀 만들어 줄게요. 레키니아 쪽에서 누가 오네요. 게다가 거래도 해. 춥다고 도망치기 전에 빨리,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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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고 도망치잖아. 그러기 전에 빨리 데려와, 그 거래해야 돼요. 어, 목재. 아, 목재 파는 거구나. 네, 목재 사야 되는데 루시페름을 파네. 목재를 안 파는데 얘네들 뭐 하는 애들이야. 약품 네 개 사면 됐지 뭐. 어, 태양화차 세 개 남았네요. 햇살이도 어, 태양화차 먹었고, 라온이는 정신 차리면은 먹을 거예요. 추워서 이거 동상 걸리는 거 봐. 화목한 회관, 신임장, 뭐 정찰대 헬멧 이런 걸 주네요. 칠 곱하기 팔이면은, 십팔이면은 집안에 여기다가 만들 수 있죠? 음, 이거는 받는 게 좋겠는데, 신임장을 받아도 되고 애들 정찰대 헬멧을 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단열 방열은 안 좋긴 한데 애들 어차피 모자 좋은 거 쓰는 것도 없고, 음, 신임장도 좋긴 한데 그냥 헬멧 받는 걸로 하죠. 네. 어, 우주선이 뭐 여기로 떨어져. 여기, 여기 딱 들어간다. 여기다가 놓으라 하고, 그러면 좀 편안하게 좀 살면 될 거예요. 이게 날씨가 추우면은 적습격도 제대로 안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편하게 살 수 있긴 개뿔. 메카노이드는 온도를 신경 쓰지 않죠. 음, 식물 제거 범위가 늘어나는데, 어, 제거될 식물이 없죠? 제거될 식물이 없기 때문에 조금 얘네들 묵혔다가 좀 이따 잡아야겠어요. 어, 전기 모자른 것 봐. 수송비 완성됐고, 뭐 이거 장비는 애들이 알아서 낄 거고. 아, 메시지 중에 뭐 합류가 있었는데? 민뭉이? 민뭉이는 있어도 괜찮죠? 밥도 모자라지 않으니까 우리 민뭉이는 키우는 걸로 좀 하죠. 그리고 전기가 모자라네. 이거 태양등이 두 개다 보니까 이게 풍력발전기가 제대로 안 돌아주면은 조금 그거 한다. 위험하다. 전력량이. 햇살이 저체온 찍는 것 봐. 이 안으로 들어가. 햇살이가 지금 햇, 그 옷이 좀 얇아요. 얘가 제일. 라온이는 뭐 이것저것 하고 영하 이십오 도까지 버틸 수 있는데 얘는 아니란 말이야. 에? 어, 메카전초기지? 어, 활성장치 있고. 아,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밑에도 있는데. 정신억제기에 육 점 팔일로 활성화하는 거랑. 그리고 이거, 그리고 하나 터지면 애들 다 깨어날 거거든요. 큰일이네. 애들 박격포 같은 게 없으니까 망정이긴 한데, 음, 불안정한 발전기 이거 하나 터트리면은 애들 다 폭발할 거라서 뭐 어느 정도 괜찮긴 한데, 육 점 팔일? 정이네. 짠다. 그 우리 사냥꾼이 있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조금 그래요. 어떻게 하면은 저걸 할 수 있을까? 일단 우리 생산에서 어, 기계 작업대를 만들고, 그리고 연료 정제기도 만들고, 강철이랑 그런 건 있네. 여기 박격포 포식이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박격포를 만들 거예요. 미오 문화 됐고, 고급 의복까지 하면은 애들 패딩 입힐 수 있어요. 애들 추워 너무. 특히 햇살이. 햇살이 얼어 죽는다. 추워요. 호달달달달. 근데 지금은 왜 또 어둡지? 십오 시인데 왜 어두울까? 백야 현상이랑 뭐 관련이 있는 건가? 백야 현상이 있듯이 그 뭐야, 백야가의 반대는 뭐야?
아무튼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 폭탄 열 개 만들었고 이십사 시간 밝다면 이십사 시간 어두울 수도 있다는 거잖아. 그런 거 같아. 지금 아까 한낮인데 어둡더라. 그리고 딱히 뭐 그것도 없었거든. 백야의 반대는 극야? 어? 북극곰의 복종? 뭐야 이건? 북극곰은, 야, 북극곰이야말로 길들여서 우리 전투에 쓰자. 집안에 북극곰 하나쯤 있을 수 있지. 그리고 방어에서 우리 어딨어? 방어에서 우리 박격포를 하나. 뭐야, 박격포 부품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가. 어, 오십 개밖에 안 들어가네. 방처리. 일단 하나 만들어. 아, 극지방에서만 일어나는 밤이라서 극야구나. 봐봐. 사실 북극곰도 따뜻한 거 좋아해. 이 방 안에서 자잖아. 일단 방어용 박격포 만들었고, 음, 여거 맞추면은 여거는 쓸려 나갈 거거든요. 뭐 센티는 하나 튀어나오겠지만, 그리고 나머지도 박격포로 부수면은 뭐 다 해결은 가능해요. 그러면은 일단 음, 창고도 늘어났고, 게다가 저장고 삼 선반 통신기 하나 놔주고 필요해. 그리고 이 호 종합작업, 종합작업대가 필요하네. 아, 여기서 만드나? 여기? 그래, 여기서 만들 리가 없지. 미호 종합작업대 만들면 미호 세라믹도 필요하잖아. 세상에, 그걸 생각을 못했네. 야, 그냥 여기다 파카 만들어야겠다. 어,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음, 여기 두터운 모피가 있거든요. 트럼보 모피 뭐, 아, 얇은 가죽으로 만들었네. 얇은 가죽으로 만들면은 좀 추울 텐데. 삼십육인데 얇은 가죽으로 하면은 얇은 가죽 삼십 도밖에 못 버티잖아. 뭐 없는 것보단 나은데. 뭐 없는 것보단 낫지. 말 그대로 그게 맞다. 야, 햇살이, 야, 햇살이 왜 화, 뭐야, 야, 야. 아, 동상으로 송, 아, Lrys가 데려가. 어, 춥다.
야, 어디가 있어? 이거 너 햇살이가 먼저 이거 그냥 강제 착용 시킬게요. 어, 어, 마이너스 육십칠 도까지 버틸 수 있어. 와, 이제 애들 얼어 죽진 않겠다. 파카 하나가 이렇게 좋다. 어, 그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서 네 칸 뚫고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되려나? 아, 일단 연구도 해야 되고. 그럼 일단 한번 화염비단 연구해보고 그렇게 해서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열네 시간 뒤에 활성화가 돼요. 다리가 이렇게 우리 애들 이제 슬슬 집안구역 해놓을게요. 얘 곧 있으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위험해요. 음, 그리고 다음날 그 발사하죠? 그리고 강제 사격으로 요거 쏩니다. 어, 깨어났다. 어차피, 어차피 이거 쏘는 순간 활성화되면서 이거 센티 하나 튀어나와요. 음, 어서 오십시오. 불안정한 발전기. 자, 간다. 아니, 이거 불안정한 발전기 쏘라니까. 개못 쏘네. 일 대 삼. 어, 터졌구나. 활성화 안 돼 있네. 보통 이거 활성화되면 다른 애들도 깨던데. 그거 다행이고. 이렇게 다수로 때리면 센티야 하나씩 오는 거는 문제 없죠. 센티가 무섭더라 하더라도. 센티 잡았고 좀 쉬고. 일사 얼마나 다쳤어? 크게 안 다쳤네요. 딱 토닥. 어, 강철 위랑 부품 단 하나. 근데 부품이 어디서 던, 이런 거 부숴야지 부품이 결국 나오는 건데. 얘는 고압 꼬막이 팔 점 팔일 있으니까 우리 다음엔 얘나 부수죠. 얘 지금 범위가 지금 끝도 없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얘는 그냥 여기다가 그냥 주변에다가 고폭탄 좀 놓고 터트려야겠다. 하나당 데미지가 백씩 들어갔었나 이게? 바닥에 있는 건? 아마 바닥에 있는 건 데미지가 백씩 들어갔을 거예요. 그럼 열두 개는 놓고 터트리면 되겠다. 간다, 발사! 뻥, 뻥, 뻥. 사라졌죠? 그럼 뭐다? 우리는 다시 여기, 여기로 모여. 어, 라온이 춥다. 센츄리온이 오고 있어요. 햇살이 아픈데 그냥 쉬어라 너는. 얘는 왜 표정이 우는 것처럼 돼 있냐? 어까진 모르겠고 센츄리온 조져버려요. 아, 사이더한테 좀 세게 맞았네. 잉크마련은 쓰러졌네. 아, 근데 어우, 저런. 구조해. 아파서? 그럴 수도 있겠다. facial 있어서 그럴 수 있어요. facial 모드가 있어서. 일단 데려가죠. 열세 시간 있으니까 시간이 그렇게 촉박하진 않아요. 아, 뭐야. 파비아 오백사, 오백십사 보급 부대래요. 중앙낙하? 어, 세상에, 이건 대체 무슨 일이야. 얘네 적대였어? 파비아 애들이? 파비아가 어느 녀석들이지? 이건 아니고 파비아? 어디 있어? 아, 메카노이드처럼 숨겨져 있는 세력인가 보다. 어이구야, 안 보이네 파비아가. 어, 하나 떨어졌다, 하나. 잠깐만. 우리 북극곰. 아, 아직 그게 안 되네. 어떤 놈이야. 아, 뭐 폭발해. 파비아 솔저고요. 전자기 크리스탈이라는 게 있는데 무기 제작에 쓰이는 재료래. 야, 북극곰아, 얘 좀 혼내주지. 어, 북극곰이 혼내준다. 이때를 노렸어. 문 열어.
어, 잡았다. 어우, 무서워라. 이 전자기 크리스탈이란 걸 얻긴 했어요. 아, 여기서 이것도 해야 됩니다. 메카노이드 분해도 해야 되죠. 파비아 시체도 있나? 어, 이게 파비아인가 보다. 한자로 돼 있긴 한데 이게 파비아가 맞을 거예요. 어, 가니까 이런 거 나오네. 파비아 personality core가 나오고 전자기 크리스탈, plasteel, 부품 네 개가 뜨네. 정착민이 분석할 수 있습니다. 래요. 그러니까 이게 있었어. 여기서 파비아, 아니, 파비아를 보면은 personality core 연구 필요를 했는데 어차피 얘네들이 한 번은 떨어졌어야 됐네. 그럼 쓰니가 이거 한번, 아, 메카니터가 해야 되는구나. 민초마녀가 할래? 그럼? 일단 코어 연구가 됐고요. 이제 잠금 해제가 됐어요. 그럼 이거 할 수 있다. 첨단 연구 작업대가 필요하네. 그럼 크리스탈 폭약으로 뭐 수류탄 대인지뢰, 휴머노이드 배양기로 노동형, 독성 폐기물 용해가 되네요. 전투형 이런 게 되네요. 태양화 차 만드는 Lrys, 화염비단 됐고 기초공장 열고, 하고 싶은 게 이거죠. 여기다가 지붕 제거 구역을 하나하나 하나 하나 까봐. 그럼 여기가 지붕 없음인데 온도가 한 십 도까지는 보존이 돼요, 지금. 어, 십 몇 도까지는. 그러면은 여기서 재배구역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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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안 하는 것 보니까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태양화를 살짝 줄여봐. 그리고 이것도 사 곱하기 사로 해봐. 하나 쉽네. 근데 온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하나 심는다, 하나. 화염뽕나무 단 하나. 이십 퍼센트랬나? 이만큼, 이만큼 뚫은 다음에 여기다가 해야 된다고? 너무 그런데. 아, 그냥 여기다가는 나무 심고 이쪽에다가는 다른 거 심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긴 하는데. 그러면은 잠깐만. 어, 지붕 제거를 이만큼 하고 요만큼 제거하고 그냥 요만큼 전부 화염나무를 심는 게 맞겠네요. 어, 근데 너무 춥다.
너무 추운 건 어떻게 한다? 아, 부품이 없네, 씨. 아, 이거 이제 또. 아, 이거 뭐야, 이거 시간 지났네. 아, 이거 딴 일 하다가 이거 충전 시간 지난 거 못 챙겼네. 에헤이. 근데 이게 밖에가 추워서 그래요. 어쩔 수 없어. 밖에가 영하 삼십 도라서. 예, 성장 온도가 적혀 있을 텐데. 뽕나무의 성장 온도. 어, 영 도보다 높아야 돼요. 그러면은 천천히 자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전열기 더 많이 놓으면 돼요. 이게 정답임. 전열기를 더 많이 놓는다. 동물무리 이주 냅두고. 일단 여거 먼저 부수, 어, 원자재 상선이다. 개꿀. 요거 부수고 고대깡 하, 하는 걸로 하죠. 파리가 그, 연락해봐. 우리 부품 사야 돼. 부품 주세요. 열여덟 개. 고급 부품도 하나 사야 돼요. 어, 목재 사. 목재 사야 돼. 애들이 필요 없는 거. 요거 미스테리 박스는 안 사는 걸로. 나도 아쉬워. 사고 싶은데. 목재는 풀매수해야 되고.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늘에서 부품이 떨어졌죠. 와, 부품. 그러면은 여기 육 도 정도인데 일단 하나만 더 두고 그 다음에 간단한 연구대 치우고 어 이제 생산해서 삼 단 연구작업대 하나 놓을게요. 쓴이야, 그거 치울 거야. 안 맞네. 어? 이렇게 놔주면 되죠. 무리해서 지금 연구작업대를 쓰는 이유는 해서 여기 복합분석기 정밀조립까지 올려야 되니까. 아, 이거 임무 끝났구나. 아무튼 지금 극야 현상에 시달리고 있어요. 하루 종일 밤임. 이제 하루 정도 남았나? 방어력? 방어벽? 어, 이십일, 어, 충전 중이잖아. 어우, 세상에. 이번에도 놓칠 뻔했어요. 어, 찌개로 보사. 깨어나도 상관없죠. 이것만 부수면 돼요. 어, 됐어. 그리고 이거 부수고 저 위에 거 한 번 더. 아, 왜? 아, 포신 내구도. 아, 잠깐만, 잠깐만. 시계로보사 그만 쏴. 포신 내구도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그리고 햇살과 찌개로봇이 그 연인이라 해요. 둘 다 여우니까 상관없겠죠? 행복하게 잘 살라 그러고 좀 못 쏘네 저걸. 강화 포신이 없기 때문에 조금 두 발 냅뒀습니다. 나중에 필요해질 수도 있어서. 쿠린 화차 방어에 있죠? 방어가 쿠린 화차. 이게 최소 최대니까 몇 쪽에다 설치해야 되는데 고각인가? 일단 설치하고 보자. 이게 집 안에서 설치하고. 화차 만드는 중. Korean traditional 그 다연장 로켓 발사기. 충전 재료가 목재야? 많이는 못 쓰겠네. 일단 됐고, 최소 사거리 탄약이 스무 발 들어있고 저각인지 고각인지 모르겠네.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해봐. 근데 얘가 범위가 여기라 갖고 일단 여기 쿠린 화차 놓고 그 다음에 지역 로봇이 조작 해서, 아 이거 고각은 아니네. 뭐야, 다 썼네? 어허, 이건 내가 원하던 그게 아니에요. 일단 그래도 여기다가는 설치는 해놓자. 나중에 여기에 적 많이 들어오면은 쓰겠지. 그리고 한 번에 뭐 다 써버리니까 그런 것도 좀 있고. 어, 이제 눈 녹는다. 이 분기 삼 일이라서 이제 많이 따뜻하네요. 쌀 정도는 키울 수 있는데 나무는 절대 못 키우니까. 고대깡을 먼저 하자 그냥. 얘들아 와라 하고, 메카도, 메카도 다 와라. 몸빵 할 메카예요.
어? 와, 이종물질. 그리고 갑옷 촉수가 죽어있고 근위대 갑옷 청사진이고, 이거 열면은 애들이 다 튀어나올 텐데. 일단 다 들어와봐. 일세 다리, 아, 식중독이구나. 음, 저체온증으로 죽었네요. 와, 애들 다 적대죠. 당연, 당연스럽게도. 두 명 쓰러졌고, 여기에도 하나. 어, 잠깐, 뭘, 뭘 쏘는 거야, 이 새끼는. 찌개로봇 쓰러져서, 아, 찌개로봇 괜찮냐? 그냥 쓰러진 거네요. 다행이다. 소저, 아, 됐다. 일단 케이트. 와, 사격격투 개잘함. 잘생김 확고한 의지, 어, 동성애 여성이고, 어, 얘는 전투 사, 의학은 못하네. 그래도 사교랑 연구에 좀 쓸만한데요. 얘는 잡아둘 수 있는 공간이 없네. 여기는 또 춥잖아. 추워서 그 못할 거야. 그러면은 가구에 여기, 여기를 임시로 두면 되죠. 포함용으로 두고.